안녕하세요. 5월 danawa 표준 PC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김혜린입니다.
네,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변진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시던 심영수 씨가 떠나시고
아,
가족의 달을 맞아서 새로운 new family가 저희 danawa 표준 PC를 찾아주셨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변진입니다. 제가 아주 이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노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 자리에.
본인 입으로. 예, 그렇죠.
그래서 네, 제가 아주 그냥 네, 아주 좋은 곳으로 다들 가신다고 하셔서 피 튀기는 경쟁 속에서 살아남은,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danawa가 등용문이거든요. 좋은 곳으로 가셨어요. 예. <laughs> 네.
제 이름은 변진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danawa를 위해서 제가 조금 예고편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해도 볼까요?
아, 예.
네네네. <clears throat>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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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아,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지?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날아간다. 야, 이거야! 이게 아니잖아! 아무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다. 2009년 5월 상상하라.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이다. 표준 NPC.
오늘 danawa 표준 PC, 5월 danawa 표준 PC죠?
네.
네, 오늘은 어떤 PC죠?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요.
네.
홈 프리미엄 PC를 저희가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가정에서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렇죠.
네.
가족끼리, 엄마, 아빠, 어린아이 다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저희가 PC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바로 AMD 애슬론 64-X2 쿠마 7750 블랙 에디션.
오. 오.
야, 이름도 길어요.
<laughs> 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아, 힘듭니다. 네. 네.
AMD가 장안의 화제, AMD의 CPU 참 오랜만이에요.
네, 인텔을 밀어내고 요번에 홈 에디션, 네, 프리미엄 홈, 네, 에디션을, 네, 홈 프리미엄을 맞이를 해서 요번에 새롭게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이 PC다 보니까 다양한 작업보다는 단순한 작업 위주로 인터넷이라든지 뭐 간단한 게임 뭐 이 정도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CPU, 전혀 문제없는 CPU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홈 프리미엄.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뭐 물론 CPU 비싼 것도 좋잖아요. 뭐 비싼 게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정에서 쓰는데 뭐 이 정도 사양이면 정말 충분한 사양 아닐까요?
그죠. 예. 그래요. 예. 우리가 밥 먹다가 밥 먹는 숟가락 밥만 잘 떠먹으면 되지 뭐 그게 뭐 자동으로 막 변신하고 뭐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렇지 뭐. 아, 트랜스포머 숟가락은 필요 없다는 얘기잖아요.
네. <laughs> 네.
막 뛰어들어 입 안으로 막. 네, 그렇죠.
충분히 또 우리 가족들이 무리수를 자꾸 던지시네. 막 던지시네 오늘.
<laughs> 네.
<laughs> 처음 들어오셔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시기에 정말 충분한 사양의 CPU AMD.
네, 메인보드는 애즈락 A780GM LE 에즈윈입니다.
네.
여기 아주 큼지막하게 써 있어서. 예.
네. <laughs> 이게 칩셋이 같은 칩셋으로 들어간다고.
<laughs> 그쵸. AMD의 780G 칩셋이라는 칩셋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이 아주 뛰어나죠.
네. 네.
아주 간단한 3D 게임 같은 거를 하실 경우에는 그냥 무리 없이 팡팡 돌아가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내장이 되어 있는 그래픽 카드 하면 좀 사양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그 사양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네, 정말 좋은, 네.
그렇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여기에 또 그 DVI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LCD 모니터로 이제 보실 때 깨끗한 HD 화질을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기존에 그 핀으로 꽂는다고 하면 왠지 화면 자체가 좀 깨끗해 보이지 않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DVI 단자까지 있기 때문에, 예, 깨끗한 화질까지 같이 보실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네, 맞습니다. 굉장히 안전적인 안정성을 자랑하는 애즈락의 메인보드입니다.
네, 바로 메모리는 삼성 메모리 2기가바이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이에요, 삼성.
네, 삼성.
어떻게 된 거야? 2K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정말 유명한 제품 아니겠습니까?
예.
점유율 85%. 그러니까 10분 중에 9분은 쓰고 계신다 이거예요.
9분?
9분? 네, 8분 반. 네, 반, 반.
네, 8분 반. 정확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네. <laughs> 지나가시는 분 잡고, 메모리 어디 쓰세요?
예.
아, 저 삼성 씁니다. 한 분 빼고는.
아, 예.
아, 네. 아, 또 비유가 좀 그랬나요?
네.
네.
<laughs>
바로 이 보시면은, 네, 2기가바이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좋은 점은 요즘은 윈도우 비스타 많이 쓰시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발표가 얼마 전에 나왔죠? 또 윈도우 7 나온다고. 네, 그 이상의 사양급에서도 이제는 그냥 추가만 하시면 되세요. 2기가 그냥 하나 메모리 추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쉽다는 거죠.
업그레이드까지 고려하고 있는 미래가 보장되는 저희 danawa의 표준 PC입니다.
그렇죠. 지금 당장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한 단계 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야, 참 배려도 깊어요.
<laughs>
네. 표준 PC는 배려도 깊어. 네.
자, 이렇게 우리가 또 PC에서는 미래를 이렇게 참 그렇게 생각하시고 염두에 두시는 우리 PD님과 저기 담당자 여러 관계자분들, 여러분들의 앞날은 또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신지 아시죠? 저 보험 설계사인 거 다들. <laughs> 따로, 예, 말이 나왔으니까 그냥 말이 나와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개인적으로 따로 연락을 주신다면 어떻게 다 잘 해드릴게요.
<laughs> 아, 이제 뭐 영업을 바로. 네. 네. 아.
HIS의 HD4670 아이스큐입니다.
아이스큐.
네.
네, 요거를 말하는 건가요? 요거 아이스큐? 쿨러?
그렇죠. 이 쿨러를 보더라도 굉장히 우리가 맥플러리가 생각이 나는 아주 그 시원한 그 쿨러가 지금 탑재가 돼 있습니다.
네.
보기에도 시원하지만 왜 우리가 3D 게임 같은 거 오래 하면은 사실은 그 막 이런
그렇죠. 아, 저희 집 PC가 그렇거든요.
잘하시는. 아, 그래요?
아, 괴로워해요.
그런 소리가 사실 나잖아요.
네. <laughs> 네.
그렇죠. 뭐 쿨러가 아주 열을 빨리 식혀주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렇게 3D 게임을 하면서 조금 막 짜증나시는 부분, 그런 면역까지 조금은 덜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 AMD로 지금 통일을 했어요.
네. 그렇죠.
얘도 지금 라데온이잖아요.
한 가족이 오늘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세련된 블루 컬러로다가 지금 깔맞춤을 네, 딱 하고 오셨어요.
아, 그런가요? 블루? 네. 첫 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또, 네, 신경을 썼죠?
<laughs> 예.
네.
멋있, 잘생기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실제로 보면 얼굴이 굉장히 작으십니다.
갑자기.
제가 큰 게 아니고요. 저도 작은 편인데 저보다 굉장히 작으세요.
네.
네.
아, 갑자기 칭찬 모드를, 이제 아까 구박 모드에서 칭찬 모드로 넘어가는 게 뭔가, 네, 좀 불안하긴 한데, 네, 뭐 그런 건 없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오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시 얘기로 돌아가자면 메인스트림급이죠.
네.
예, 다양한 뭐 3D 게임 즐기시는 분들이 사실은 그렇게 좋다고 그렇게들 좋아하시는 주류.
그렇죠. 예. 가장 많이 게임 유저분들이 찾으시는 바로 그 그래픽 카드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뭐 저 대학생이라고 들었어요.
네, 제가 대학생입니다.
아직 대학을 다니시는 풋풋한 복학생이십니다.
네, 풋풋한 대학생. <laughs> 아, 복학생.
<laughs> 전 대졸이에요.
네, 그쵸.
아시나요?
아, 네.
아, 나왔는데 대졸자라고.
부럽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요번에 갓 졸업하셨다고.
이번에 졸업장 뗐죠. 네, 언제 졸업하시나요?
네. 저는 내년에, 네.
예.
하드디스크입니다. 웬디.
또 나왔어요.
네. 뭐, 터줏대감이죠?
바뀌지 않죠? 네.
네, 표준 PC의 터줏대감, 안방마님. 네, 웬디 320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이게 품절이 됐다고.
네.
용산에서 그렇게 막 난리가 나가지고 또 저희가 지난달에 용산을 딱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네.
용산에 가서 또 이 WD를 소개를 해드리고 난 후에 품절 현상이 딱 일어났다고 해요.
이게 또 danawa의 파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저희가 더 이상 WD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래요. 뭐 너무나 잘 팔리는 제품이고 사실.
뭐, 그렇죠. 없어서 못 파는 제품 아니겠어.
그렇죠. 뭐 삼각김밥 따로 설명 안 하고 CF 안 하잖아요.
네.
딱 WD 뭐 궁금하신 분들은 지지난달 표준 PC부터 이렇게 쫙 보신다면 정확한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 제품인지, 그리고 320기가 이렇게 다 못 쓰잖아요.
<laughs> 네. 뭐 이 정도면 가족들이 사용하시기에 아주 그렇죠.
320기가, 네. 우리 가족끼리 뭐 4인 가족 90기가씩 쓴다고 해도 뭐 다 쓰겠습니까?
뭐 더 많은 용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따로 방에서 <laughs> 외장 하드를 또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또 그게 소중한 것들을 담아두시는.
아니, 저번에 제가 방송을 이렇게 모니터링을 해보면은 일전에는 심영수 씨가 동영상 얘기한다고 그렇게 구박을 하시더니, 네, 한 4개월 함께 하시다 보니까, 네, 그런 기운이 막, <laughs> 네, 네, 뭐 이렇게 19금 그런 기운이, 아, 마구마구, 네, 퍼져나오는데, 네, 이게 뭐 그건 자기는 잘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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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한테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네.
물들었어. 물들이고 떠났어.
그래서 저는 오늘, 아, 그 멘트 조심해야지 했는데 먼저 이렇게 해주시니까, 네, 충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320기가면 뭐, 네. 일본 분들을 좋아하는 제 친구도요.
네.
네, 아주 충분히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디테일하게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요새는 좀 심의가 좀 있더라고요.
아, 네네.
<laughs>
네.
ODD, LG, LG의 슈퍼 멀티, 네, GH22 NS30입니다.
네, LG. 네. 야.
참 뭐 사실은 뭐 다 그렇지만 LG가 다 좋지만 특히나 이 ODD 분야에 있어서는 거의 ODD의 그 명가, 광학 드라이브의 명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대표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22배속, 네, two two, 따따블이죠.
네.
네, 따따블의 감으로 아주 빠르게 CD를 <laughs> 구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굉장히 또 읽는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또 쓰여지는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왜 명가인가, 왜 LG가 ODD의 명가인가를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이번에 충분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 바로 GMC B1 케이스. 네, 케이스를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뭐 GMC 하면은 가장 먼저 설명을 드릴 게 대한민국 1등 케이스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저도 PC를 샀는데 이 AS 때문에 걱정한 적 되게 많았었거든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물론 디자인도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AS 부분 가장 확실하다는 거. 네, 오늘 저쪽 뒤에 네, 아주 그냥 또 쑥스러워하세요.
흐뭇하게 아주 흐뭇하게 지켜보고 계세요.
또 말씀을 드리니까 또 급 쑥스러워하시는 모습이 또 들어오는데, 네, 두 분이서 핑크와 네, 넥타이 색상도 아주 산뜻한 봄을 느낄 수 있는, 네, AS 확실한 거죠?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막 말쑥하게 정장을 입고 오셨어요.
네, 믿고 제가 설명드려도 되죠? <laughs> 네, 그렇게 자신이 없는 듯한, 네, 네, 언제나 문제가 생기면 바로 GMC 전화하면은 여러분들 PC는 금방 그냥 AS 확실하게 고쳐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Black and silver입니다.
깔끔하죠?
아, 깔끔하죠? 네, 가정에서 딱 놓고 쓰시기엔 정말 좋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요번에 GMC B1 저희가 표준 PC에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나오는 게 다양한 GMC에서도 브랜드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뭐 코로나, 투스, 불도저, 뭐 멋있는 거 많잖아요.
네, 불도저. 네, 공개 방송에서 제가 불도저 하는 거 봤어요.
그렇죠.
네, 윙,
<laughs>
힘.
또 주인공은 또 마지막에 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름이
오늘 뉴젠의 영웅! 보세요. 이 굉장히 에너지가 느껴지는 이 붉은 기운의 이 영웅. 뭐 홍삼 같죠?
네,
네. <laughs> 홍삼의 그런 아주 강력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영웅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주목할 만한 게 여기. 제가 또 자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 같아서 그런데 AIG라는 이 보이시나요?
네, AIG 띠링띠링.
네.
네,
<laughs> 그렇죠. 이 파워에 사실은 이런 게 있다는 거는 굉장합니다.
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여러분이 사용을 하시다가 뭔가 딱 퍽 나갔을 때 경우에 직접 보험회사에서 달려가서 예, 보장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런 게 어딨나요?
띠링띠링 전화만 하면 네, 바로 찾아간다는 거죠.
네. 그런가요?
이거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AIG에서 또 보장을 하고 네, EK마크까지 네, 들어있는 오늘의 제품으로 네, 탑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죠.
danawa 표준 PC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희 danawa 웹사이트로 들어오시면 표준 PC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고 집에서 편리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옥션, 지마켓, 11번가 등 오픈마켓에서도 danawa 표준 PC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 전자상가를 비롯해서 수도권 및 지방에 위치한 표준 PC 판매사에서도 직접 방문 구매도 가능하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danawa 표준 PC는 PC 전문가가 구성한 사양으로 완벽하게 조립된 후 포장되어 여러분에게 배송됩니다. PC 전문가가 꼼꼼하게 조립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전원만 연결하시면 표준 PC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의 danawa 표준 PC, 이제 더욱 쉽고 편리하게 구입하세요.
너무 정신없게 지나가서 첫 방송이다 보니까.
네. 원래는 좀 이렇게 웃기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오늘 웃음기가 그냥 쏙 빠졌어요.
네.
<laughs> 네.
아, 너무 정신없이 갔나요, 그냥?
그냥 그렇게 슬림할 수가 없어요.
기름씨.
네. 웃음기, 그쵸.
기름기를 너무 쫙 뺐나?
웃음기 쏙 뺀 방송.
네. 아.
이런 게 보통 없는데 사족도 없고, 뭐.
네.
오늘 우리 또 정 PD님이 오늘 마지막이시라고 해서, 네. <laughs>
아까 그래서 말년병장 뭐 그 말씀 나오셨던 게, 네, 네.
그쵸. 처음 오셔서 모르셨구나. 이제 마지막이십니다.
아.
떠나세요. 그래서인지 뭐, 예전 같았으면은 좀 이렇게 카트라도 하셨을 텐데, 오늘 웃음기가 쏙 빠졌는데 불구하고 그냥 쭉 가시네요.
네. 또 세팅하느라고 또 고생하셨거든요.
네. <laughs>
네.
뭐 오늘 처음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좀 더 이렇게 준비를 좀 많이 해와서 이렇게 좀 더 유익한 정보를 드렸어야 되는데 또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또 많이 서툴었던 점, 네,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다음 방송 때는 더욱더 알찬 방송으로 만나뵐 것을, 네, 약속을 드려야겠죠.
예.
네.
꼭, 꼭.
네.
네, 그렇습니다. 변진 씨 앞으로 활약 조금 더 기대를 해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또 그렇게 좋아하셨던 우리 심영수 씨. 이제 danawa에서 볼 수 없나?
네.
우리 심영수를 어디서 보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은 곳으로 저기 홈쇼핑으로 가셨으니까 이제는 HD 화질로 깨끗하게 우리 심영수 씨를 만나실 수가 있겠네요.
네. 네.
<laughs> 심영수 씨와 함께 우리 danawa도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랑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danawa 5월 표준 PC 홈 프리미엄 아주 따뜻한 가족의 달을 맞아서 홈 프리미엄 PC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가 뭐. <laughs>